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좀 어울리지 않게 난을 좀 많이 캤어요. 특별히 좀 부탁하시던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 드릴 거 하고 뭐 하다 보니까 난을 좀 제법 많이 캤는데, 그래도 다소 위안이 되는 것은 어제 갔던 곳은 그래도 난이 꾸준히 많이 있더라고요. 뭐 특별히 아주 좋은 거는 못하고 뭐 거의 뭐 공탕이나 가까운데, 그래도 지금 다듬으면서 보니까 그런대로 기대해 볼 만한 게 더러 있네요. 어제 산을 돌다 보니까 이렇게 입엽에 이렇게 배골이 아주 깊은 거의 뭐 한 반 가까이 접히다시피 한 이런 난이 있는데, 이게 무디기로 있는데 이렇게 이게 이런 데서 뭐 좀 좋은 꽃을 기대할 수 있다는 뭐 그런 속설이 있잖아요. 캐보니까 꽃이 없어서 캐보니까 이렇게 세 갑으로 떨어지네. 세 포기로. 세 포기로. 세 포기로 떨어져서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오근난에서 되게 좋은 꽃이 핀다고 하는데 그 확률은 뭐 반도 안 될 거예요. 뭐 한 10 내지 20% 정도 된다고? 아니, 그것도 안 될지도 몰라요. 그렇지만 이런 난을 실험정신 강한 치가 그냥 둘 수가 없어요. 이 정도 세력이면은 이 벌브에 세 촉이니까 올해 한 촉 달고 하면 아마 이거는 잘하면 꽃을 달 거예요. 요건 한번 제가 꽃을 한번 보고 싶고요. 요 중에서 좀 더 저기 한 거는 부탁하신 분 좀 뭐 학습용 난을 좀 보내달라고 그러신 분이 계셔요. 제 유튜브를 보고 그런 분이 계셔가지고 이거 뭐 한 포기만 보내드리면 될 것 같고, 한 포기는 좀 학습용 난으로 판매를 할까 그런 생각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그전 같으면 뭐 거의 한 포기나 가져왔을까 뭐 그랬을 것 같은데, 이것도 뭐 찐녹에 아주 잎이 굉장히 빳빳해요. 무광이고, 그리고 뭔가 이렇게 보면은 그냥 예산안은 같지 않은 뭐 그런데, 그렇다고 뭐 빳빳하고 찐녹인 거에는 특별한 특징은 뭐 거의 없는 난인데 뭐 학습용 난으로 충분하지 않겠어요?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화면상으로 보기엔 조금 어려운데 요건 약간 산반성이 좀 있고요. 아마 요것도 그 같은 개체, 요거랑 같은 개체 난으로 보는데 비슷한 자리에서 캔 거니까 학습용 난으로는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아서 망설이다가 좀 가져왔어요. 이렇게 많이 키우는 거 용서하십시오. 난이 적은 데서는 이렇게 안 하는데 아마 요것도 그 같은 곳에서 있는데 이건 한 촉짜리 그 어린 난들.
그리고 이제 정작 이제 제가 이제 좀, 이것도 이쪽 난으로 봐야 돼요. 뭐냐면은 왜 저런 걸 제가 좀 더 많이 캤느냐면 이렇게 세 엽의 난에서 이렇게 광엽으로 2대에 발전이 되고, 요 잎처럼 요 잎도 요쪽에서 나온 이게 초상엽인데 초상엽이 이렇게 약간 권엽처럼 휘면서 끝이 상당히 많이 오갔어요. 그러면 다음 때에서는 어떻게 나올까? 좀 더 거의 배 이상 늘어났고 잎이 넓어졌고 다음번에서 퇴화를 할지 더 발전할지 그건 모르니까 이런 걸 보면 좀 제가 테스트하고 어제 갔던 곳은 저희가 처음 갔던 곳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그곳의 잎의 특성, 쉽게 얘기해서 뭐 잘 돌아 나오느냐, 발전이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발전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그런 난이고, 이거는 이제 환엽성인데 이 밑에 거를 보고 해온 건 아니에요. 이거는 보나마나 묻혔던 그런 뭐 장애반이라고 봐야 되고요. 대신에 이제 잎이 이건 좀 얇아요. 잎은 얇아서 망설이다가 대신에 이제 이 잎이 둥글게 마무리가 둥글게 됐잖아요. 간혹 그 저기 이렇게 얇았던 박엽이라 그러죠. 얇았던 난잎에서 형태는 좋아서 이제 저기 했던 거. 그래서 이제 가져와 보니까 이게 집에 와서 잎이 두꺼워지고 더 작아지고 하면서 아주 좋게 발전되는 그런 난들을 한 경험들이 꽤 있나 봐요. 그래서 잎 얇은 건 두 번째다. 뭐 이런 식으로 저희는 서로 의견을 나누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테스트 해봐야 될 난이고요. 요것도 참 제가 이런 것까지 가져옵니다. 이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예요. 저 혼자만을 위해서 분명히 아닙니다. 앞으로 이렇게 좀 제가 공부하는 난들을 다 공개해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우리 한국 춘란을 그 명품을 개발하는 것도 우리 책임이거든요. 이렇게 그냥 뭐 해서 고라니 같이 뜯어먹고 그냥 명품이 그냥 묻혀버리고 만다는 적이지만, 이 구쪽은 토끼촉이 뜯어먹어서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이 작년도 신화촉은 키가 쭉 커가지고 입엽에 빳빳하게 서가지고 있는데 요 잎이 문제예요. 제가 이제 요 잎을 이제 살짝 산책하면서 동영상을 찍었는데, 이 잎은 처음에 저는 장애반으로 봤어요. 장애반이라고. 그래서 이제 그 먼저 번 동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게 이제 묻혔던 거냐 아니냐 하고 집에 와서 다듬다 보니까 한참 내려가서 이 밑에 좀 벌레가 가해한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것도 그건가 아닌가 산에서도 봤지만은 이 밑에까지 내려오도록 벌레가 가해한 곳은 없어요. 그렇다면 뒤편으로 봐도 그렇고 이게 햇빛 바래기도 아니고요. 왜 잎이 왜 이렇게 돼 있을까? 저도 궁금하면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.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. 그래서 이거를 올해 신화를 받아보면은 한 7월 달쯤이면 답이 나오겠죠. 그래서 이것도 제가 테스트할 난이고, 이게 또 공부거리예요. 이거는 제 저기 그 같은 이장이 캐준 건데, 뭐냐면은 여기서 보이실려나? 보이네요. 이 얼룩얼룩한 거 있죠. 전모 바늘로 콕콕 찍어 놓은 거 같은 거. 요게 이제 망지라 그래가지고 이런 걸 캐다가 이런 난에서 호피반으로 발전하는 난이 더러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망지라고 이제 해서 학습용 난으로는 충분하던 이제 저한테 캐준 건데, 잎도 되게 빳빳하고요. 요것도 아마 같은 자리에서 캔 것 같아요. 이것도 그렇죠. 그래서 이제 요것도 제가 합숙해 놓고 저런 망지에서 어떻게 발전이 되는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해볼 거고요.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이제 죄송스러운 말씀 드리는 거는, 제가 이렇게 많이 캐오질 않는데, 특별히 어떤 분이 이제 부탁해서 하신 것도 있고, 초보자분들 입문하는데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공부거리가 있고, 그래도 반은 안 되더라도 다만 1, 20%라도 가능성이 있는 난들을 제가 산채해 온 거고요. 그래서 이쪽 부분 제가 테스트 할 거고, 요 중에 이제 하나 제가 이제 꽃 보려고 테스트 할 거고, 요런 부분은 이제 뭐 제가 기회 봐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그 학습 공부가 있다고 봐주시고, 또 이 중에서 또 나중에 결과도 제가 말씀드릴 것이고, 산에서 이런 거 만났을 때 좀 고심하시면서 잘 한번 테스트 하는 것도 한두 포기 가지고 하는 건 괜찮습니다. 분 뭐 늘어나서 새촉 받아보고서 신화 받아보고서 아니면 산에 갖다 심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 자연을 크게 훼손하는 것도 아니라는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나라 난이 좀 한층 더 발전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